네, 이 매콤 칼칼한 국물을 맛볼 수 있는 오늘의 맛집은요, 시청역 인근에 위치한 청송옥입니다. 무려 1984년부터 35년간 운영해온 식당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매장 내부 분위기는 화려하기보다는 뭔가 연륜이 있게 느껴졌고요. 가격표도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반 정수물이 아니라 보리차를 따로 준비해 주시더라고요. 정말 맛으로만 승부하겠다는 매장 분위기입니다. 네, 국밥주세요 라고 하면은 나오는 장터국밥, 밥과 함께 소면사리도 같이 나오네요. 네, 파기름과 함께 고추기름으로 국물의 맛을 높였고요. 무엇보다 놀랄 만큼 고기가 많이 들어있어요. 네, 소면사리를 먼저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 칼칼한 국물과 면 그리고 고기를 한 젓갈 드시면 정말 역대급의 맛을 맛볼 수 있었어요. 깍두기와 김치는 국물이 다소 매콤하기 때문에 사골국밥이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네요. 네, 반공기 밥을 이제 국에 함께 말아서 먹어보겠습니다. 네, 소면 먹고 말아먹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하고요. 35년의 맛이 어떠한 것인지를 정말 느낄 수 있었던 국밥 맛집이었어요. 고기가 계속 나옵니다. 국물 한 방울 안 남기고 깔끔하게 마무리하는데요. 정말 너무 맛있어가지고 정리도 제가 다 하고 나왔네요. 국밥 맛집으로 추천합니다.